장기려 박사는 선한 마음과 희생정신을 지녔을 뿐만 아니라 그 특유의 리더십과 실행력으로 우리나라 의료보건에 큰 발전을 이룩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려 박사의 업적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당시는 간은 수술할 수 없다라는 고정관념으로 간염과 간암으로 목숨을 잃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간은 혈관들로 복잡하게 이루어진 장기이고 잘못 건드린다면 과다출혈로 이르기에 많은 의사들이 손을 댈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장기려 박사는 1943년 우리나라 최초로 간 부분 절제 수술을 성공시켰고 1959년 간암 환자의 대량 간 절제술을 성공시켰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밤잠을 줄여 매일 돼지의 간을 조금씩 잘라 핏줄의 위치를 확인하는 등 수많은 연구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가 대량 간 절제를 성공시킨 10월 20일은 간의 날로 지정되어 매년 그의 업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바로 국내 최초의 의료보험조합이기 때문입니다. 장기려 박사는 의료빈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1968년 유럽의 형태를 본떠 의료보험조합을 만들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 일은 곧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당시 한 달 보험비는 담배 한 갑 정도에 70원이었습니다. 먹고 살기 어려웠던 그 시절에는 남을 위해 선뜻 70원을 지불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장기려 박사는 굴하지 않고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부산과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성장을 거듭했고 1989년 정부의 전국민 의료보험조합이 시작될 때까지 20년 동안 약 20만 명의 사람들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평생 나눔을 실천했던 장기려 박사는 뛰어난 능력과 인품을 인정받아 다수의 수상을 하였고 그가 세상을 떠난 지 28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의 이름은 기억되고 있습니다.